빨리 남친이나 사귀었으면 좋겠어, 우리 이모. 어, 이모 미혼이셔? 몇 살이신데? 40살 조금 넘어. 참 예쁜 사람이네. 둘이 사귀었다고.
안녕하세요, 김로하티비인데요. 네, 오늘 파피플레이타임 로블록스 버전인데요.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패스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나와? 아, 나오네.
And I'm the head of innovation here at the
저 파피플레이타임 게임하는 걸 보긴 봤는데 너무 무서워요. 잠시만요.
Yeah, we played this little tape on loop
이 소리가 살짝 살리는 건 맞는데, 자, 일단 이 비밀번호가 뭐죠? 일단 기차 보고 올게요. 기차가 어디 있더라? 저기 있는 게 맞겠지? <clears throat> 초핑 노빨, 초핑 노빨. 초핑 노빨, 초, 핑, 노, 빨. 어, 열렸다. 뭐지? 아, 이거 그래픽이구나. 집. 오! 파란색 그래픽. 일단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디로 가면, 어휴, 저기 있었군. 오케이. 저 빨간색 그래픽만 얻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거 못할 것 같아가지고. 왜 안 돼? 아, 진짜 왜 안 돼? 나빴네. 아, 들어가지는 거 뭐야. 아, 저기 열쇠가 있구나. 이 노란색 열쇠니까 노란색 문을 열어야 되겠구만. 안녕? 파피플레이타임 허기워기? 무엇이지? 아, 그거군. 어딨어?
자, 일단 하나 된 건가? 됐고. 둘, 셋. 나이스. 이제 허기워기가 사라졌겠지? 사라졌구만. 사라졌고요. 일단 그 다음 뭐 해야 되지? 아, 어디 있냐. 저기로 가야 되는 거 맞나? 아유, 그림자 뭐야? 아, 여기 안 열렸었는데 이제 열리는 건가? 맞나 보다. 허기워기 손! 우와! 무서워요. 잠만, 진짜. 썸네일 일단 각은 찍었고, 뭐 그냥 통과되는데 왜 상호작용하라는 거지? 여기서 빨간 그래픽 얻는 거겠죠? 아, 뭐야, 떨어질 뻔했어. 아, 뭐야, 저기 있었는데. 아, 진짜. 아, 뭐야, 깜짝아, 이씨. 아, 무서워. 나 역시 무서움에 난 겁쟁이였던 건가? 뭐지, 이거는? 이제 없는데? 여기 올라가자. 여기도 없는데? 저기요, 저 너무 무서워요. 그리고 어떻게 나가? 뭐야, 이건? 아. 자, 이거까지 다 했다. 아니네? 빨간색이 없네? 아, 저기 있구나. 어디 있어? 문 어디 있어? 어디 있어, 이씨. 아, 겁나 무서워. 빨간 그래픽 얻으면 이제 녹종해야 돼가지고. 끝나라. 제발. 와, 빨간 그래픽. 어떻게 발사하는지 몰라요.